자, 그 다음 이십팔 번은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. 레전드 문제 정말 좋아요. 이 문제 너무 맛있고 의미적인 것도 좋고 그다음에 계산력도 요구하고 그냥 다양한 종합적인 요소를 다 담고 있는 문제다. 그래서 미적분 겉핥기 하는 학생들을 완벽하게 쳐내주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 조건이 이제 하이라이트인데요. 지엑스를 무한대로 보내면 이분의 삼 파이라고 합니다. 이게 왜 이분의 삼 파이로 특정이 될까 생각하시면, 자, 초반식으로 가야 돼요. 에프엑스가 지엑스도 지엑스지만 탄젠트 지엑스로 정의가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 연속성이 둘 다 포함이 되어 있단 말이죠. 그럼 오른쪽도 연속과 미분 가능성이 포함이 돼야 되는데 탄젠트 함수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? 주기성을 띠되 중간에 이런 점근선이 발생을 함으로써 불연속성이 발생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연속성을 유지하며 limit 값이 여기에 치우친다고 하니까, 아, 그럼 지엑스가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의 값으로만 나오거나 이분의 삼 파이에서 이분의 오 파이의 값으로 나오는, 즉 무한대로 갈 때 이게 이분의 삼 파이로 점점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이거나 아니면은 무한대로 갈 때 이분의 삼 파이 쪽으로 점점 내려가는 형태의 그림으로 나오겠다는 이 두 가지 케이스로 일단 쪼개주시는 게 핵심이다. 이 탄젠트 지엑스의 연속성을 우리가 따져야 돼서 그렇게 되면은 사인 지파이라는 애가 n파이 값으로 나올 텐데 그게 파이로 나오는 경우랑 이파이로 나오는 경우 두 개로 쪼개집니다. 요 첫 번째 케이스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가 이분의 삼 파이로 다가가되 이분의 삼 파이보다 조금 작은, 즉 이분의 삼 파이의 좌극한으로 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케이스에서는 무한대로 갈 때 이분의 삼 파이의 위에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정확히 이분의 삼 파이의 우극한인 거죠. 그래서 각각의 케이스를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는 이분의 삼 파이의 좌극한, 그러면은 이분의 삼 파이의 좌극한 영역을 보면 얘는 플러스 무한대로 가네요, 탄젠트 값이. 두 번째 케이스는 지엑스가 이분의 삼의 우극한으로 다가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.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최고차항 계수들이 각각의 후보군을 구해보시면 둘 다 양수로 나와요. 즉 에프엑스가 최종적으로 증가하는 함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를 limit 씌워서 무한대로 보내면 이 전체 값이 플러스 무한대로 가야 됩니다. 그럼 그걸 생각했을 때 빼기 탄젠트가 되고 있으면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줘야 전체값 입장에서는 플러스 무한대로 가주겠죠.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탄젠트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주는 요 두 번째 케이스가 답이 된다에 대한 요 메인 디테일을 살려야 답이 결정이 됩니다. 맛있어요. 이 함수 디테일까지 처리하는 거는 미쳤다. 이게 역시 평가원, 신가원, 뭐 평갓원, 뭐 많죠. 갓가원, 다양한 수식어를 붙이고 싶습니다. 좋아요. 아, 평가원 장난 아닙니다. 역시 평가원 맛있다.